인생은 짧은 이야기와 같다. 짧은 이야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야기의 길이가 아니라 그 내용이 얼마나 훌륭한가 하는 점이다. 인생도 마찬가지다. 가장 훌륭한 시인 베르길리우스는 말합니다. 무얼 망설이는가? 왜 아무것도 하지 않는가? 그대가 시간을 붙잡지 않으면 시간은 저 멀리 도망쳐버릴 것이다. 비록 우리가 시간을 붙잡는다고 해도 시간은 저만큼 도망치기 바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쌘 시간의 흐름에 맞추어 일을 재빨리 마셔야 하고 언제 멈추어 버릴지 모르는 거센 물살에서 물을 깃는 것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베르길리우스는 가장 빛나는 시절이라는 표현 대신 가장 빛나는 날이라고 하며 하루하루 헛되이 보내는 인간들의 실수를 점잖게 지적합니다. 시간은 시시각각 흘러가고 있는데 왜 그리 느긋하고 태평하게 한 달을 한 해를 헛되이 보내고 있나. 지금 우리가 살아 숨쉬고 있는 소중한 시간들은 얼마 후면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최대한 인간답게 살아야 합니다. 타인을 위협하거나 공포를 느끼게 해서는 안 됩니다. 엄청난 손해를 입거나 부당한 일을 겪더라도, 경멸을 당하고 비웃음을 듣더라도 덧없는 인생사를 초월해 인내해야 합니다. 세상사에 휘둘려 살다 보면 어느새 우리 앞에 죽음이 다가와 있을 테니까요. 화를 내며 시간을 낭비할 정도로 인생은 길지 않습니다. 제정신을 가진 사람이라면 자연을 보며 화를 내지 않을 것입니다. 무성하게 우거진 숲에 과일나무가 자라지 않는다고 해서 잡초와 가시덤불로 가득한 곳에서는 맛있는 열매가 열리지 않는다고 해서 화를 내는 것은 얼마나 우매한 짓인가요? 타고난 자연의 결함을 탓하는 자는 없습니다. 진정한 현자는 언제나 평온한 태도로 실수를 저지르는 자들을 감싸 안습니다. 죄를 지었다고 해서 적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발전할 가능성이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자애로운 마음가짐으로 세상에 나섭니다. 나는 수없이 많은 죄인들을 만나게 될 것이다. 술에 취한 자들, 욕망에 사로잡힌 자들, 감사할 줄 모르는 자들, 탐욕스러운 자들, 그리고 광기에 사로잡힌 자들까지. 현자는 병에 걸린 환자를 다루는 의사처럼 온화한 눈으로 그들을 바라볼 것입니다. 우리는 화라는 악덕에서 자유로워져야 합니다. 마음을 깨끗하게 정화하고 화의 뿌리를 말끔히 뽑아내어 혹시라도 그 사악한 격정이 어딘가에 들러붙어 가지를 뻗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를 그저 조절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화를 완전히 제거해야 합니다. 사악한 습성을 조절하는 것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최선을 다한다면 악의 뿌리를 완전히 뽑는 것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인간은 필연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다는 점을 염두에 둔다면 커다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스스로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어쩌자고 우리는 짧은 인생을 남들에게 화나 퍼부으며 낭비하고 있는 걸까요? 고결한 즐거움을 누리기에도 짧은 시간이 아닌가요? 타인을 괴롭히고 슬프게 만드는 것에 시간을 써야 옳은가요? 아무 가치도 없는 일에 시간을 낭비할 정도로 우리의 인생은 길지 않습니다. 왜 당신은 그렇게 급하게 전쟁터로 달려가나요? 어떠한 이유 때문에 타인과 갈등을 빚으려고 하나요? 왜 인간이 나약한 본성을 타고났다는 것을 잊은 채 누군가를 파멸시키겠다는 분노를 품고 스스로를 파멸의 구렁텅이로 내던지는가요? 제 아무리 깊은 원한을 품고 적개심을 불태우며 살아도 언젠가는 열병이나 다른 병에 걸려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날이 올 것입니다. 결국 죽음이 끝까지 반목하는 두 사람 사이에 끼어들어 그들을 영원히 갈라놓을 것입니다. 왜 혼란을 자초하며 어지러운 싸움에 인생을 바치려고 하나요? 우리 머리 위에서 운명의 여신이 하루하루 흘러가는 시간들을 가늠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하루하루 죽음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다른 누군가를 죽음에 이르게 하려고 정해두었던 날이 어쩌면 우리 자신이 죽음에 이르게 되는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저 오래 살지 말고 제대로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백발이 성성한 머리카락이나 깊은 주름만 보고서 그가 살 만큼 살았다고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백발의 노인은 그저 오래 살아남은 것이지 제대로 인생을 살았다고는 단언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출항하자마자 거센 폭풍우를 만나는 바람에 사방에서 불어오는 바람에 실려 똑같은 자리를 빙빙 맴돌며 표류했다고 해서 오랜 항해를 마쳤다고 볼 수는 없는 일 아닌가요? 그 배는 그저 물에 오래 떠 있었던 것이지 제대로 항해를 한 것은 아닐 테니까 말입니다. 키케로가 친구 아티쿠스에게 보낸 서신에는 참으로 애잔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내가 여기서 무얼 하고 있느냐고 물었냐? 나는 반포로 신세가 되어서 투스쿨룸에 있는 시골집에서 기거하고 있다네. 키케로는 지난 시절에 대한 푸념을 늘어놓으며 앞으로 다가올 절망적인 미래에 대해 토로했습니다. 키케로가 말했던 반포로 신세라는 표현을 살펴보죠. 현인이라면 절대 그런 식으로 스스로를 비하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현인은 절대 반포로 신세가 되지 않습니다. 언제나 온전한 자유를 누리고 누구에게도 종속되지 않으며 스스로의 주인이 되어 평범한 이들보다 높은 곳에 존재합니다.
행복한 삶을 이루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태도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는 건전한 정신을 가지고 꾸준히 분별을 유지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용감하고 활기가 넘치며 고귀한 인내와 어떤 상황이 와도 적응하려는 태도, 신체와 여타의 욕구에 귀를 기울이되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삶의 가치를 고양시키는 것들에 집중하되 과도한 평가를 자제하는 자세, 행운의 여신이 주는 선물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은 뒤 돈의 노예가 되지 않으려는 자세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